이러닝 프로젝트는 땡땡땡땡이다. 여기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일까요? 이러닝 쪽에 20여 년 지켜보면서 정말 그 프로젝트 하나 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요즘 그 한창 글로벌 스타로 뜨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, 이 노래를 어느 순간부터 좋아하게 됐는데요. 바로 그 피땀 눈물의 결과가 바로 프로젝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러닝 컨텐츠 개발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공공기관 시스템이나 뭐 서비스, 또 운영대행 이런 수주 프로젝트를 살펴보면 뭐 갑질하는 일부터 또 하청에서 일어나는 온갖 그 서러움, 또 컨텐츠 개발할 때 날밤 새서 정말 그 눈물로 지새우는 교수 설계자들도 많이 봤는데요. 그래서 저는 이러닝 프로젝트는 피땀 눈물의 결과, 또 피땀 눈물이 어우러진 그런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프로젝트 매 케이스마다 어느 한순간 쉬운 일이 없을 정도로 다들 그 여러 가지 에피소드 또 여러 가지 그 웃지 못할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을 많이 봤는데, 그런 만큼 또 애착도 많이 가고 또 나름대로 거기에 그 효과도 보고 이래가 보람도 느끼는 경우도 많겠지만, 하여튼 이러닝 프로젝트를 그 맡아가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한 PM 이야기 들어보면 한 번도 그냥 넘어간 적이 없다고 할 정도로 정말 3개월이면 3개월, 6개월, 또 1년 단위로 그 사업 수주회가 여러 가지 그 이러닝 프로젝트를 수행해 본 결과 정말 그 매 건수마다 그 눈물과 땀과 그런 어떤 회한이 들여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이러닝 프로젝트는 그 피땀 눈물이다 라고 땡땡땡땡에 넣고 싶네요. 하여튼 우리 이러닝 교수 설계자를 비롯한 여러 종사자 여러분들, 피땀 눈물을 제가 계속 지켜봐 왔기 때문에 어루만져주고 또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